이천오십이 번째 리뷰에서는 삼양 우돈 사골곰탕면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출시한 우돈 사골곰탕면은 우사골과 돈사골을 우려낸 진한 국물과 쌀가루가 함유된 부드럽고 탄력 있는 면을 특징으로 내세우는 곰탕라면입니다. 삼양식품에서 이전에 출시했던 쌀설렁탕면, 한국 곰탕면의 계보를 잇는 제품이죠. 오랜만에 다시 소개해드려요. 홈플러스에서 다섯 개 사천구백오십 원짜리 제품을 세 번들 팔천칠백 원 행사 때 구입했습니다. 권장 조리법대로 이 분 삼십 초 끓여 먹어보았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진하고 깊은 구수함을 구현한 곰탕 풍미가 일품입니다. 진득한 감칠맛이 좋으며 후추향도 조금 느껴지고 파향도 인상적입니다. 면은 곰탕 속 사리 같은 느낌이며 면만 먹어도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국물은 진국 그 자체며 밥을 말아먹기도 그냥 마시기에도 참 맛있습니다. 출시 당시와 마찬가지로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설렁탕 곰탕라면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드셔보셔야 할 제품으로 추천합니다.